8.2 부동산 대책에 이은 다음 달 가계부채 종합대책 발표. 경제 분야에서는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과 관련한 정부 대책에 질문이 집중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주택 공급 확대와 정책 금리를 통해 투기적 수요를 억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집값이 저렇게 지난 정부 때처럼 올라가는 것은 저희는 공급과 수요 정책을 통해서 과열 분위기는 잡겠습니다.
미국 기업이 체코 신규 원전 사업 수주에 이의를 제기한 것과 관련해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며 내년 3월 공식 계약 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외교 안보 분야에서는 한미일 3국 협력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북한 핵 보유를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했고,
NPT를 위반하는 행위를 받아들일 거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차기 일본 총리와도 한일 관계 개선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미래를 위한 그 협력과 이런 시너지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해나가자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110여일 만에 이루어진 이번 기자회견은 예정 시간을 훌쩍 넘겨 약 1시간 반 동안 진행됐습니다.